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칭찬과 지지의 목소리가 바다 건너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바로 일본의 응원의 메시지입니다. 얼마 전 윤석열 정부는 일제 강제 동원 피해자에 대한 해법을 발표했죠. 강제 동원 전범 기업에 대해 배상은 물론이고 사과도 요구하지 않는다는 방침입니다. 그동안 한국이 해법을 가져오라던 기시다 총리는 윤석열 정부의 해법이 만족스러웠던 걸까요? 미국 방문 중에 기자회견에서 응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일제시대 우리 국민은 강제로 동원되어 혹독한 강제 노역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이에 2018년 대법원은 가해자인 미쓰비시 중공업이 강제동원 피해자들에게 배상하라고 판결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는 일제강점기 강제동원 피해자 배상금을 제3자인 한국 기업들로부터 변제받는 내용의 해법을 내놨습니다. 온갖 고통에 시달려왔던 우리 국민에겐 조용히 하라며 가해자인 일본 기업에겐 면죄부를 주는 윤석열 정부. 그동안 그렇게 관계 개선을 구걸했던 일본에게 굴욕적인 해법을 제출하고 응원의 메시지를 받으니 만족합니까? 일본의 총리가 해법을 마련해오라고 하니 일본의 총리가 만족할 만한 해법을 잘도 찾아서 가져다 바치는 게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국민의 고통은 외면한 채 그저 시키면 시키는 대로 달라면 달라는 대로 다 내준다는 게 말이 됩니까? 잔혹한 범죄 행위를 저지른 가해자 일본에겐 반성하고 사과하라 말 한마디 못하고 피해자를 설득하려는 그 태도에 또다시 놀랄 뿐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친일은 어디가 끝일까요? 피해자 한국의 대통령이 알아서 하겠다고 하니 일본은 얼씨구나 싶었겠죠. 멀리 미국에서도 윤석열 대통령에게 이 노력을 계속해달라고 당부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과거사를 덮어버림으로써 일본과의 군사협력은 더욱더 본격화되고 자연스럽게 군사동맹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기존의 한미, 미일 군사동맹은 한미일 군사동맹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얼마 전 미일 정상회담에서 일본은 반격 능력 보유를 포함한 방어 능력을 근본적으로 강화하기로 결정했음을 밝혔고, 바이든 대통령은 일본의 방위 약속을 강력하게 지지한다며 동조에 나섰습니다. 일본의 반격 능력 보유가 의미하는 것은 적으로 규정한 상대 국가를 공격할 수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방어적 성격이 아닌 선제 공격까지 가능한 군사력을 보유할 것을 시사한 것이고, 이를 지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미국입니다. 12일이었죠. 미 해군 참모총장은 일본의 방위비 증강에 대해 중요한 발전이라며 옹호하는가 하면 일본의 핵추진 잠수함 도입에 대해서도 지지하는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과거 전쟁 범죄에 대한 반성도 없이 다시 군사 대국화의 행보에 박차를 가하는 일본에 미국은 뒤에서 박수를 쳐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중국 견제에 힘을 쏟고 있는 미국에게 한미일 군사동맹은 필수일 것입니다. 한미일 군사동맹은 아시아판 나토의 역할을 하며 동아시아 지역에서의 분쟁을 부추기게 될 것입니다. 11일 미국과 일본은 외교 국방회담을 진행하며 중국을 최대 전략적 도전으로 규정하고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양국은 한미일 협력을 심화시키기로 약속하고 북한의 위협에 대해 대처하고 인도 태평양 지역 그리고 그 너머 지역의 안보, 평화, 번영을 증진한다고 했습니다. 미국과 일본은 자기들끼리 모여서 일본의 재무장에 대해 이야기하고 동아시아 지역에서 중국 견제와 북한에 대한 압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과의 군사협력도 빼놓지 않고 있죠. 우리에게 가장 직접적인 위협이 될 군사 문제에 대해 우리는 빼놓고 미국과 일본은 자기들끼리 이야기하고 있는데 윤석열 정부는 뭐하고 있는 걸까요? 그냥 또 시키면 시키는 대로 그냥 따라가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일까요? 한미일 군사동맹은 동아시아 지역에서 분쟁을 부추기고 군사적 마찰의 중심에 우리가 놓이게 될 수도 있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그 논의 자리에 우리는 끼지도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과 일본이 짜놓고 있는 전쟁의 판때기에 우리는 그저 희생양이 되는 건 아닐까요? 막강한 군사력을 바탕으로 우리의 안보를, 우리 국민의 안전을 지켜줄 동맹이 아닙니다. 그저 미국의 대중국 압박의 전초기지가 될 뿐입니다. 우리 땅을 전쟁터로 내어주는 꼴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도 과거사에 대해서도 일본 편 군사적 재무장을 추진하는데도 북한의 위협이 있으니 어쩔 수 없다고 일본의 총리나 할 법한 얘기를 지껄이면서 일본을 두둔하는 윤석열 대통령, 도대체 어느 나라의 대통령입니까? 이미 민족의 자존심까지 내던져버렸고 이제 우리 땅도 전쟁터로 내던져버리진 않을지, 국민의 안전도 생명도 중요하지 않은 듯 윤석열 정부 정말 우리의 주권까지 다 줘버린 건 아닌지 섬뜩합니다. 국민의 말은 듣지 않고 미국 대통령의 말이 법인 양, 또 일본 총리의 말이 제일인 양 따라다니는 정부, 우리에겐 필요 없습니다. 우린 할 말은 해야겠습니다. 전쟁을 부르는 한미일 동맹 반대한다. 그리고 한반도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촛불을 더욱 밝혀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시민 여러분들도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